해외 공연이 있지 않을까? 예, 우리 그 펌펌 모임에서 에버그린 중창단 매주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찬양만 주신 게 아니라 이따 예배 마치면 떡도 펌펌 모임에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우리 주변 분이랑 좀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네, 예수님 부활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같이. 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24절에서 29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일어나셔서 함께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20장 24절부터 29절까지 교독합니다. 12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 안에 있을 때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아멘. <clears throat> 우리 성도들은 이번 한 주간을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를 지셨을까? 또 그 주님의 부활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은혜이고 축복인가를 묵상하면서 이 한 주간을 보냈습니다. 정말 기쁨과 감격의 한 주간을 우리는 보내고 오늘 이 부활의 날을 맞았습니다. 그러나 주를 믿지 않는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처녀가 아이를 낳느냐, 어떻게 사람이 죽었다가 살아날 수 있느냐며 이 기독교의 부활을 맹목적 신앙이라고 그렇게 취급을 합니다. 아니, 교회를 다니지만 아직 예수님의 부활에 의문을 제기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 도마도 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손에 난 그 못자국에, 그리고 예수님의 옆구리에 난 그 창자국에 내 손을 넣어보기 전에는 나는 그 주님을 믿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도마를 의심 많은 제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어떤 분은 정말 이 도마처럼 이 확실한 증거를 통해서 믿는 이 믿음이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믿음이다라고 얘기하면서 이성적인 제자라고 도마를 이야기합니다. 이 그림은 까라마조의 도마의 의심이라는 그런 작품이죠. 못 믿겠다라고 했던 그 도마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서 이 도마의 손을 붙잡고 그 옆구리의 창자국에 손을 넣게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도마의 손을 잡은 그 예수님의 손등에 못자국이 선명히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다른 두 제자도 이 장면을 자세히 관찰하고 있는 그런 모습의 그런 그림입니다. 정말 도마가 예수님의 옆구리에 손가락을 넣었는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정말 도마가 의심이 많은 제자였을까? 아니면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제자였을까? 저는 둘 다 아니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도마는 왜 그 손의 못자국을 보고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기 전에는 믿지 않겠다라고 말했을까 하는 것이고, 요한은 왜 이 이야기를 이리도 자세히 기록하고 있을까? 이것을 오늘 함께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날은 유월절이었고 금요일이었습니다. 그 다음 날은 안식일이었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모두들 조용히 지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날, 안식일 다음 날 이른 새벽부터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하고 또 베드로와 요한이 빈 무덤을 확인했다라고 한바탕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로마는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갔다고 또 헛소문을 냈습니다. 제자들은 두려웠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함께 모여 앉아 문을 잠가 버리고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등장하셨습니다.
안식 후 첫날 저녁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 저녁이었습니다. 문은 잠겨 있지만 예수님이 그들 가운데 나타나 서셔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두려워하고 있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샬롬을, 그 평강을 주시면서 그 손과 옆구리를 그 제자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제자들은 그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기뻐했습니다. 근데 마침 그 자리에 도마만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떠나시고 도마가 돌아왔을 때, 어디 갔다 왔는지 모르겠지만 그가 돌아왔을 때 무슨 일이 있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아마 이러지 않았겠습니까? 도마는 이 방 안의 공기가 달라진 것을 아마 직감했을 것입니다. 불안과 두려움의 냉기는 사라졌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야기로 활기찬 대화가 오고 가고 있었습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 자신과 마찬가지로 두려움과 긴장 가운데 있던 동료들이 이것이 꿈인가 생시인가 흥분에 주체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이 도마는 보았습니다. 각자가 만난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도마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예수님의 손에 그 못자국, 옆구리에 그 창자국 우리는 보았다며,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이 맞다며 호들갑을 떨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얼마 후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하셨다면서 우리가 그러면 갈릴리에서 앞으로 계획을 어떻게 세워야 할지 그들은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그 자리에 있던 도마의 심정이 어떠했을까요? 도마는 소외감 가운데, 그 대화 가운데 낄 수가 없었고 그 도마가 느꼈을 소외감은 아마 굉장히 컸을 것입니다. 왜 하필이면 자신이 없을 때 예수님이 오신 것일까? 나만 빼놓으신 이유는 무엇일까? 예수님은 나에게 무슨 억하심정이 있으신 건 아닐까? 속상함을 넘어서 예수님에 대한 섭섭함, 서운함, 그 예수님에 대해서 아마 지금 삐지지 않았을까? 다른 열 제자가 흥분하고 흥분해서 말할수록 이 도마의 마음은 더 냉소적으로 바뀌어 갔습니다. 도마에게만 부활절이 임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 도마가 25절에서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닐까라는 것입니다. 나도 내 손을 그 예수님의 못자국에, 예수님의 그 창자국에 넣어보기 전에는 나 안 믿겠다라고 얘기한 겁니다. 이것은 의심, 유독 도마가 의심이 많아서 이렇게 한 말도 아니고 도마가 이성적이고 합리적이라서 이렇게 말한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도리어 감정이 섞인 말이 아닐까.
자신만 예수님을 보지 못한 것에 대한 서운함 때문에 한 말이고, 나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 싶다는 그 열망을 표현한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 주일날이었습니다. 26절 이 상황은 예수님이 첫 번째 나타나셨을 때와 똑같은 그런 상황을 재현하고 있습니다. 문이 닫혀 있었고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그러나 이때 도마도 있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도마에게 네 손가락을 내밀어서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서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도마의 이야기를 듣고 계셨습니다. 이 도마의 서운함, 도마의 열망을 알고 계셨고 그리고 그 응답을 하신 것이죠. 이 두 번째 예수님의 나타나신 것은 그 나머지 10 제자를 위해서가 아니라 이 도마를 위해서 나타나신 것입니다. 도마에게도 부활절이 드디어 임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에게도 부활절이 임했습니까? 혹시 도마처럼 이런저런 이유를 대면서, 이런저런 조건을 대면서 부활을 거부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나는 이렇기 전에는 예수님 부활 안 믿을 거야, 그렇게 혹시 좀 마음에 상해 계시지는 않습니까? 부활의 감격, 그 부활의 감격을 다시 회복하는 진정한 부활절을 경험하시는 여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사도 요한은 이 도마의 이야기를 매우 비중 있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는 도마의 이름이 12명의 제자들의 명단을 기록할 때만 등장하고 있습니다. 도마에 대한 이야기를 한 번도 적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요한복음에서만은 이 도마에 대해서 세 번이나 그 이야기를 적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나사로가 죽었다면서 우리가 유대로 가자라고 얘기했을 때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을 죽이려는 자들이 거기 있습니다. 우리 거기 갈 수가 없습니다 라고 주저하고 있을 때 이 도마만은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라며 그렇게 이야기했던 사람이 도마였습니다. 죽을지언정 의리를 지키자, 이게 제자의 도리가 아니냐라면서 이야기했던 사람이 도마였습니다.
요한은 이런 도마를 디두모라 하는 도마라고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디두모라는 말과 도마란 말은 같은 뜻입니다. 둘 다 쌍둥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도마라는 말은 히브리어이고 그리고 디두모는 헬라어입니다. 아마 헬라 사회에 알려진 그 디두모가 바로 이 도마라는 것을 요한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도마가 요한복음의 두 번째 등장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 전날 밤 제자들과 대화하실 때 제자들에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그러면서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다면서 내가 너희들이 예비할 그 집을, 그곳을 예비하러 가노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때 도마가 이야기하죠. 주님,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우리가 알겠습니까? 라고 얘기했습니다. 아마 이때 다른 제자들도 아무도 몰랐습니다. 예수님이 어디로 간다고 하는지 아무도 모르고 있을 때 도마는 용기 있게 예수님에게 질문한 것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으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는 말이죠. 우리에게 잘 알려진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께 아버지께 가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인 것, 이것을 이야기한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잘 알려졌고 예수님이 자기가 누구인지를 소개하는 자기 선언의 이 말을 유도한 인물도 도마였다라고 요한은 그 도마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도마가 누구인지 셋업한 요한은 자신의 복음서의 하이라이트에서 오늘 이야기를 기록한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그 도마가 예수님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그렇게 고백합니까? 28절에 보시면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도마가 실제로 그 창자국에 손을 넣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그럴 필요가 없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도마는 그 예수님 부활하셔서 자기에게 나타나신 그 예수님에게 당신이 나의 주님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요한은 자신의 이 복음서에서 이 고백에 모든 독자들이 이 고백에 이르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의 이 마지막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이 장면에 이 말씀을 기록하고 곧 이어서 31절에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함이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이 여기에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믿어서 생명에 이르게 되는 것, 이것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인 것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은 그 다음에 21장이 있습니다. 이 21장은 어쩌면 에필로그 같은 것입니다. 부록 같은 것입니다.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그 베드로를 향해서 예수님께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말씀하시면서 다시 그에게 소명을 주신 이 이야기를 그 이어서 기록했던 것이죠. 도마의 이야기, 이 도마의 고백이 요한복음에서는 결론이고 하이라이트에 해당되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고백하시겠습니까? 그 예수님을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요한은 왜 이 도마의 이야기를 이렇게 중요하게 다루었을까요? 요한복음은 다른 복음서보다 늦게 쓰였습니다. 그래서 아마 AD 90년 정도쯤에 쓰였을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때는 이미 도마가 죽었을 때입니다. 도마는 그 예수님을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한 이후에 인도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의 독자들은 이 복음서를 읽을 때 도마가 그의 고백처럼 살다가 죽었다는 것을 알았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읽을 때, 이 요한복음의 이 마지막 이 부분을 읽을 때 그들은 마음에 진한 감동을 얻었을 것입니다. 아, 도마가 그랬구나. 도마가 비록 그렇게 안 믿겠다라고 뻗팅기고 빈정상에서 그렇게 얘기했던 그 도마가 정말 주님을 만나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한 이후에 이렇게 살았구나. 이것을 이 독자들은 아마 감동적으로 느꼈을 것입니다.
근데 시간이 흐를수록 이 초대교회 안에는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사람과 목격하지 않은 사람으로 이렇게 나뉘어졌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하지 못한 사람들이 늘어났습니다. 아마 어떤 성도들은 그렇게 얘기했을 겁니다. 나도 예수님의 부활을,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면 저들처럼 저렇게 헌신적으로 살 수 있었을 거야. 이렇게 얘기했을 것입니다. 자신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지 못했다라는 그 이유로 내가 그렇게 살지 못하는 것을 합리화하는 성도들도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이 29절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다라고, 이 요한복음의 이 말씀을 기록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이 말씀을 왜 기록했을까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눈으로 보고 믿은 사람들을 평가절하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기록했겠습니까? 아니었겠죠. 예수님을 눈으로 보고 믿은 사람들을 평가절하하려는 것이 아니라 강조점은 뒤에 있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믿는 사람들, 그렇게 믿었던 신자들이 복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더 이상 육신의 눈으로 예수님을 본 사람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도마처럼 그 예수님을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며 믿고 살아갔던 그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얼마나 복된 성도냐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육신의 눈으로 보지 못했지만 믿을 수 있었다라는 것, 그것이 더 복된 성도라는, 더 큰 복을 받았다라는 증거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시대에, 우리 교회, 우리 이 땅의 교회에도 도마 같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집사님은 금수저를 물고 태어났다라고 생각합니다. 3대, 4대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났고 여러 신앙적 체험을 한 것을 부러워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도 안정적인 직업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 축복 많이 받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떤 집사님은 하나님으로부터 신비한 은사를 받기도 했을 것입니다. 그에 비해서 나는 부족한 것이 하나둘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할지 모르겠습니다. 나도 기가 막힌 기적들을 좀 체험하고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꿈에서라도 예수님의 얼굴을 한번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나도 저런 좀 신비한 은사가, 눈에 보이는 그런 은사가 나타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왜 나에게는 이런 것 주시지 않으신 것입니까? 혹시 이렇게 따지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그러면서 도마처럼 그래서 나는 어쩔 수 없다며, 나는 이 정도면 충분하다며 그렇게 신앙생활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났을 때 도마가 그 자리에 없었다고, 그 손에 못자국, 옆구리에 창자국 그거 손에 넣어야만, 내가 내 손을 거기에 넣어야만 믿겠다라고 얘기하는 이 도마가 정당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도마에게 이 못자국과 창자국은 자신이 그 주님을 믿을 수 있는 확실한 증거라고 그렇게 여겼을 것입니다. 그러나 도마에게는 예수님과 3년을 동고동락했던 동료들의 증언이 있었습니다. 모르던 사람이 예수님이 부활했다, 내가 그 못자국을 보았다라고 말하면 의심하고 무시하는 것, 그것을 나쁘다 얘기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함께 3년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들었던 동료들의 말이었다면 비록 그 자리에 없었다 할지라도 도마로서는 충분히 믿을 만한 증거가 되었을 것입니다. 도마에게 완벽한 증거는 주어지지 않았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을 만한 충분한 증거는 주셨다는 것입니다. 비록 내게 주어진 것이 아닐지라도 우리 지체들에게 주신 것, 그것을 우리는 함께 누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내게 없는 은사지만 우리 지체들에게 주신 그 은사를 통해서 내가 그 덕을 보고 있는 거 아닙니까? 모두에게 똑같이 주시지 않았지만 모두가 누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는 충분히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마중물교회에 처음 왔을 때 몇몇 분들이 교회에 와서 모이면서 목사를 와서 교회에서 사역했으면 좋겠다라고 그렇게 권하셨습니다. 그때 저는 처음에 못 오겠다 그랬다가 다시 또 한번 그런 요청이 있어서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이 교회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를 또 잘 알고 또 저를 잘 아는 한 분 선배 목사님에게 문의를 했습니다. 제가 이런 상황인데 이 교회를 목사님도 잘 아실 텐데 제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물었을 때 그분이 아무 얘기하지 않고 아주 간략하게 대전에 와서 목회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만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리고 저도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그리고 왔습니다. 어떤 분은 이것을 맹목적인 믿음이라고 얘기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저로서는 충분한 충분한 믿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기 때문에, 그분의 이야기라면 내가 의뢰하고 신뢰하고 그냥 갈 수 있겠구나 생각했기 때문에 저에게는 충분한 믿음의 조건이 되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했고 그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오면서 아, 맞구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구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소중한 것은 이미 주셨습니다. 충분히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새 신분을 주셨습니다. 또한 내주하시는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가지지 못한 그 어떤 것보다 비교되어질 수 없는 값진 것들 이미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충분히 가졌지만 모든 것을 가지지 못했다라고 그렇게 믿지 않겠다, 섬기지 않겠다 하는 것은 어쩌면 핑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는 충분히 가진 자처럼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주님께서 충분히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으로 모시고 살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을 통해서 매일매일 기뻐하며 감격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이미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미 주신 것 때문에 충분히 감사하며 충분히 기뻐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부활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할 때 주님, 그 부활하신 주님 앞에서 나의 모습은 혹시 도마 같지는 않았는가 돌아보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충분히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것도 없습니다. 이것도 부족합니다. 불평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은 없는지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신 거 감사하며 부활하신 주님을 기뻐하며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알고 신앙생활하는 중에도 주님 여전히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 충분하지 못하다라고 주님 앞에서 말하고 있는 우리 자신의 모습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것도 주셔야 하고 저것도 주셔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정말 충분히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주님 뭔가 부족한 자처럼 이렇게 가난한 심령으로 살아갔던 저희들의 모습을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하나님, 이미 주셨는데 기뻐하며 감사하며 감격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부활하신 그 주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그 새 생명 가운데 주님 기뻐하며 감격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에도 주님 부활절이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우시고 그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 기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힘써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그 생명을 우리에게 주심을 인해 감사합니다. 이미 충분히 가장 값진 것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배고프다, 부족하다 말하고 있는 저희들의 연약함을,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주님, 매일같이 주님 주신 그 충분한 은혜에 감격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162장 찬양하시겠습니다.